최근 1,500원까지 넘보는 이 고환율에 정부 당국자가 개인 투자자들이, 이른바 서학 개미들이 미국 주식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해서 지금 이렇게 환율이 오른다라는 그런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 발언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를 통해서 언급이 됐는데 이 총재 목소리 들어보시죠.
해외 주식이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많이 걱정되는 게 제가 젊은 분들이 하도 해외 투자를 많이 해서 왜 이렇게 해외 투자를 많이 하냐고 물어봤더니 정말 깜짝 놀라서 답이 쿨하잖아요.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금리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무슨 유행처럼 막 커지는 게 지금 그래서 그런 면에서 걱정이 됩니다.
자, 이창용 총재 목소리 들어보셨죠. 쿨해 보이려 해외 투자한다는 이 발언 논란이 되고 있고 서학개미들, 미장에 투자하는 주식 투자자들의 마음을 부글부글 끓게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경제 이면 함께 살펴봐드리죠. 자, 환율 상승이 우리 책임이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뿔났다라는 목소리 나오고 있죠. 추가 과세 가능성 크게 술렁이고 있다. 자, 해외에 투자했을 때 세금을 더 세게 물리겠다라는 어떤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입장이나 대통령의 입장이라는 그 문서가 갑자기 돌기 시작했고 그게 음으로 돌기 시작했고 그게 아니다라는 대통령실의 해명도 나왔는데 또 구윤철 장관이 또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서 또 개미 탓하고 있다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조선일보 내용처럼 환율 오른 게 과연 개인 투자자들 탓으로 봐야 되는 것인가? 그걸 정부 당국자 한국은행 총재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들끓게 해야만 했던 것인가? 근데 뭐 만약 그게 맞다면 저렇게 얘기하는 게 맞겠지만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따져보죠. 윤수영 기자, 진짜 서학개미 때문에 환율이 오르는 게 맞습니까?
그걸 서학개미 탓으로 돌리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조금 이제 더 많이 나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 그 대통령실의 담화문 같은 게 비슷한 것들이 나왔어요. 이제 지라시처럼 돌았고요.
네.
뭐 다음 달 10일 발표 예정이다. 그리고 보통 저희들 이제 기자들이 받을 때 대통령실에서 나오는 담화문과 형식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이 글들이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넘어갔고, 그러다 보니 이제 서학개미들, 소위 말하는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전달이 돼서 좀 들끓게 만들었던 거죠. 지금 현재도 연간 250만 원이 넘는 수익에 대해서 지방소득세를 포함해가지고 한 22%의 양도소득세를 부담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40%까지 상향을 하고 해외 주식 보유세를 1%를 신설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담겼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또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 유출된 것처럼 표현이 돼서 커뮤니티에 돌았어요. 그러다 보니 이게 사람들이 아, 진짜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목소리들로 나왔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대통령실에서도 이건 허위 사실이다라고 말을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환율 방어 명목으로 이제 이런 정보지까지 돌기 시작했고 대통령실에서 이제 아니다라고 입장이 나왔었는데 궁금한 건 진짜 서학개미들의 영향력이 그 정도가 되느냐라는 부분인데 그래픽 한번 볼까요? 자, 해외 주식 투자 규모가 개인 민간 부분입니다. 많이 상승하긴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19년 만에 84억 달러 규모였던 미국 주식 투자액이 지난해 말 1,121억 달러, 5년 만에 13배가 폭증했다. 그리고 올해는 1,500억 달러를 넘어섰다라는 얘기가 아니죠. 이제 팩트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 규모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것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들이 있다는 거네요. 윤성 기자.
그렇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그런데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경상수지가 한 827억 정도가 흑자를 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쨌든 저희가 수출을 많이 하면서 흑자를 본 건데, 또 이거를 단순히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이 해외 투자로 나간 달러 금액이 한 810억 달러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계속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서학개미들의 투자가 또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까지 이제 정부에서 이야기들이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은 총재도 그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뭐 해외 투자가 많긴 하네요. 1월에서 9월까지 경상수지가 827억 달러인데 그 기간 동안에 빠져나간 해외 투자로 빠져나간 돈이 810억 달러 정도 되니까 벌어들인 것 그 고스란히 나갔다라는 해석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차원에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언급을 했고 개인 투자자들은 부글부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대통령 명의의 이제 담화문 그게 이제 허위라는 것 밝혀졌지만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해외 주식 양도세 강화에 대해서 할 수 있다, 검토할 수 있다, 열려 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아예 부정한 건 아니어서 추가 과세 시사했기 때문에 SNS에서는 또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해외 주식 양도세 강화. 대통령 담화문은 가짜인 것으로 결과가 결정이 났지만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이 <clears throat> 양도세 강화, 해외 주식의 경우에 이 정책은 여건에 따라 충분히 검토할 수 있다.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편해하고 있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불만을 좀 갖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까, 윤수영 기자?
일단 어쨌든 서학개미 이제 그런 온라인 커뮤니티, 이제 주식 투자를 주로 하는 이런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 내용을 보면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해외 투자를 하고 뭐 국내 코스피를 사라는 거냐, 지금 국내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지도 않으면서 우리는 어쨌든 돈을 따라서 해외 투자를 하는 건데 그거를 마치 일개 개미의 탓으로 돌리는 거냐, 환율이 오르는 거를 방어하는 건 국가의 책임인데 국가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그냥 주식 투자하는 사람의 단순한 어떤 행위에서 찾는 거냐, 이런 식으로 좀 불만을 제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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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기재부에서는 아, 이거는 검토한 바도 없고 원론적인 그냥 이야기를 한 것뿐이다라고 이렇게 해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하. 네. 다시 또 수습하게 나서기 시작했군요.